안녕하십니까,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입니다. 아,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이제 옵션 종류입니다. 아, 그 중에서도 차세대 전동건에 관계된 옵션입니다. 이미 과거에 그 판매한 적이 있었던, 예, 옵션이고요. 아, 트리티움 그 front sight입니다. 아, 트리티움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예, 이제 그 왜 쓰는지, 그리고 효과가 뭔지, 장착법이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어, 하려고 합니다. 아, 트리튬은 그 명확하게 말씀드리면 뭐예요? 그 축광식하고는 틀려요. 그러니까 트리튬 자체가 발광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실물에도 사용되는, 예, 물질이라서 여기 보시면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여기 지금 하, 조금 밝게 이렇게 빛나는 부분, 이 front sight에서 요게 이제 트리튬입니다. 그래서 트리튬은 어, 군에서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야간 사격할 때 그냥 그 빛이 없어도요, 자체적으로 발광이 되기 때문에 야간전 할 때도 이렇게 바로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조명이나 이런 거 없이 은밀하게 접근할 때도 항상 이 트리튬은 제 쪽을 향해서, 저를 향해서 이렇게 빛을 발광해 주기 때문에 반대쪽에는 없어요. <laughs> 적 쪽으로 <laughs> 만약에 발광이 되면 그건 문제가 되죠. 근데 이제 아군 쪽으로, 그러니까 아군 쪽이 아니라 저, 그러니까 사용하는 사용자 쪽으로 발광을 시켜주기 때문에 어, 야간에는 front sight만 있어도 사실 조준 사격이 되기 때문에 지향 사격이죠. 어차피 야간 사격 자체가. 그래서 근접전으로 들어갔을 때, 어, 자체 발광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 자체 발광이 아니라 그 발광기 라이트라든가 이런, 예, 보조장치, 도트 같은 보조 조준장치 이런 거 쓰지 않고, 예, 은밀하게 접근할 수 있다는 거죠. 항상 켜져 있기 때문에 도트 배터리가 그 야간전 상황에서 아웃되더라도 얘는 항상 켜져 있어요. 더구나 수명이 거의 십이 년이기 때문에 이거 뭐 거의 십이 년 정도면 총이 망가진다고 봐야죠. 물론 차세대는 망가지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십이 년 정도면 굉장히 오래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총, 차세대 총을 사서 끝날 때까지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트리튬 자체는 사실 굉장히 비싼 거예요. 이 원소 물질 자체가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또 이것도 말라올라. 일단 이제 그러면 왜 이 트리튬 그 front sight를 껴야 되느냐? 이 트로툼, 트론툼, 아, 아이씨, 발음이 이렇게 꼬여. 트리튬 front sight를 끼는 이유가 사실 야간전 해보신 분들은 알 텐데요. 야간전 하다 보면 이제 도트 사이트를 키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이제 실물이면, 에, 실물 도트 사이트면 사실 프론트 쪽으로, 앞쪽으로요. 그러니까 적이 보는 방향 쪽에서 빛이 안 보여요. 그래서 상관이 없는데 <laughs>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저도 게임을 오랫동안 뛰었기 때문에 저는 잘 아는데, 이 야간전 할 때 보면 dot sight 딱 키잖아요. 그럼 레플리카 제품을 딱 키면 앞에서 전방에서 보입니다. 그 도트가. 그래서 이렇게 보면 뭐 빨간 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laughs> 그게 결국은 이제 자기 위치 노출하는 거죠. 물론 이제 야간전 때 라이트를 사용해서 라이트를 비춰서 사격하는 경우도 많죠. 어, 뭐 auto trace 쓰는 경우도 있긴 한데, 중요한 거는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트를 키면 자기도 조준이 되지만 상대방도 조준이 돼요. 그 dot sight가 보여요. 레플리카는. 물론 오리지널은 안 보이죠. 그래서 어, dot sight 자체를 사용할 수도 없고요. 그 다음에 라이트를 켜도, 켜도 위치가 노출되고, 특히 이제 우회해서 들어가는 경우에는 정말 은밀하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빛을 쓸 수도 없는 상태에다가 조준도 안 되죠. 예, 그럴 때 쓰는 게 이 front sight입니다. 이 Tritium front sight. 그래서 야간전 때 굉장히 그 효과 좋고요. 또 한 가지 흐린 날에도 효과가 좀 있습니다. 아, 확실히 좀 보조적으로 효과가 있고요. 급작 사격에는 원래 front sight만 보면서 조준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이 트리튬을 그 개발하는 업체가 그 마이크로테크사거든요. 마이크로테크사하고 이 laylax하고 어, 협약을 맺어가지고 이제 일본 내 허가 신청 받고 이렇게 해서 만든 거라고 합니다. 그 laylax 쪽에서 하는 얘기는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재질 자체도 좀 달라요. 어, 지금 이제 이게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게 지금 이제 사일육디의 front sight거든요. 제 거 보시면 제 것도 지금 예, 그 iron sight 달았어요. 그러니까 front sight를, 예, iron sight가 아니라 front sight 지금 요 제품을 다 장착했거든요. 근데 어, 이게 marui 거는요, 요 front sight의 요 가운데 부분, 지금 현재 이제 이 부속이요. 이 부속이 어, 사실 굉장히 쉽게 부러집니다. 어, 재질이 이게 두랄루민 계열이 아니에요. 두랄루민이 알루미늄 중에서 제일 비싼 재질이거든요. 항공기에도 쓰는 재질이라서 굉장히 비싼데, 이 두랄루민 자체로 만든 거하고 그 다음에 원래 있던 iron sight하고는 재질이 달라요. 그래서 제 거 같은 경우는 사실 가운데가 파손됐었습니다. 예. front sight의 가운데 그 조준 부위가 파손이 됐었고요. 아, 너무 쉽게 이렇게 똑 잘라졌어요. 그 주조식으로 만든 건지 그냥 툭 부러지더라고요. 근데 얘는 강해요. 예, 두랄루민이기 때문에. 그래서 재질에도 굉장한 차이가 있어요. 재질의 내구성에도. 그 다음에 그 얘 같은 경우에 제가 사진을 다시 수정해서 올리긴 하겠지만, 예, 상세 사진을 장착하기도 굉장히 쉬워요. 가운데 핀만 제거해 주시고요. 여기 이제 front sight 요 밑쪽에 보시면 요쪽에 핀이 있어요. 요 핀만 제거해 주시고 끼워 주시면, 예, 그냥 가, 간편히 자, 장착이 되고요. 굉장히 쉽습니다, 끼기가.
뭐 설치법이라는 것도 없을 정도로, 더군다나 또 이렇게 뒤쪽에 이렇게 설명서가 있어요. 아이, 아이, 보일래나? 예. 간단하죠? 예, 설명도 간단해요. 그냥 이거 빼고 끼십시오. 이게 설명이에요. 그래서 그냥 쓰시면 되고요. 발광되는 거는 지금 사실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아주 깜깜한 때 나와서 진짜 모든 조명을 다 끄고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게 사실 카메라는 그게 좀 불가능해요. 사람 눈하고 좀 틀려서 명확하게 보여드릴 수 없는 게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보조적으로 쓰기 굉장히 좋고요. 어, 전에 한 분은 그 고객님 중에 한 분은 요 프론트 그 트리튬 부분만 빼가지고 뭔가 실험할 게 있다고 빼가셨는데, 예. 물론 이제 빼간 게 아니라 사가신 거죠. 이게 전체 사가서. 예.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자체 발광이 된다는 거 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뭐예요? 야간전, 야간전이나 날씨가 흐린 날, 예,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 특히 야간전 때 굉장한 도움이 된다는 거. 도트 사이트 쓸 수 없는 상황, 라이트를 쓸 수 없는 상황에서 조준기 자체를 사용해야 되면, 예, 이게 가장 최상이고요. 어, 장착은요, marui 차세대 전동건, 음, 에이치케이 사일육 디에, 예, 만 장착되는 걸로 지금 이제 스펙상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기타 다른 회사에 그 에이치케이 사일육 디에 장착이 되나요? 그건 모릅니다. 예, 스펙상에는 안 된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그거에 대해서는 뭐 답변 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모든 회사 브이에프씨나 뭐 다른 기타 위나 뭐 이런 회사들 것까지 제가 일일이 체크해야 될 의무도 없고요. 예, 그렇게 할 수도 없어요. 현실적으로. 제품 자체도 확보를 많이 못했기 때문에 그 말이 안 되고요. 어, 그래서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marui 차세대 전동건 에이치케이 사일육 디에 예, 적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어, 에이치케이 사일육 시리즈 중에요. 차세대 marui 차세대 전동건 에이치케이 사일육 시리즈 중에 데브그루 버전이 있거든요. 데브그루는 장착 안 됩니다. 데브그루는 아이언 사이트가 틀려요. 그래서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가늠자 가늠쇠 모양이 틀려서 장착 안 되고, 어, 또 한 가지 물어볼 수 있는 게 이제 가장 최근에 나왔던 차세대 전동건인 에이치케이 사일칠에 호환이 됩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호환됩니다. 에이치케이 사일칠에는 돼요. 또 이 front sight가 똑같아요. 리어 사이트하고. 그래서 호환이 됩니다. 그래서 대응 기종은, 그러니까 쓸 수 있는 기종은 marui 차세대 전동건 에이치케이 사일육 디, 그 다음에 에이치케이 사일칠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외 제품은 사용 불가라고 보는 게 좋습니다.
물론 호환성에 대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호환성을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제가 다 모든 제품에 장착할 수가 없다는 거 아까 말씀드렸고요. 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이 tritium sight라는 것은 별도의 빛을 조사해서 축광식으로 라이트를 이렇게 비춰가지고 축광시킨 다음에 그걸 쓰는 게 아니고요. 이거 자체가 발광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자체 발광이고요. 일단 수명은 십이 년이기 때문에 사실은 총을 사서 초기에 장착하면 이제 총이 끝날 때까지 그 수명은 줄어들지 않습니다. 항상 자체 발광이 되는 겁니다. 굉장히 편리한 제품이고요. 어, 거기에 또 한 가지 효과가 자체 발광도 있지만 또 한 가지 이게 원래 있던 순정 front sight의 요 가늠자 부분, 그러니까 front, 가늠자래. Front sight 부분, front sight 부분이 원래 잘 부러지거든요. 이렇게 톡 치면 이게 또 어디 가서 탁 부딪히면 톡 부러져요. 운 나쁜 케이스긴 한데 그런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대응해서 쓸 수 있는 게 얘고요. 얘를 바꾸면 뭐 부러진 거에 대해서 대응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재질 자체가 두랄루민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다는 거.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어, 구매 문의나, 어, 기타 문의는요, 저희 그 인터넷 쇼핑몰 스와트모형, 어, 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격 댓글에다 문의하지 마십시오. 그 가격은 알려드릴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왜냐면 이게 환율에 따라서 가격이 그때그때마다 틀려요. 수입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수입품은 가격을 그 공개적인 곳에다 올려놓을 수 없습니다. 그때그때마다 환경이 틀리니까 저희 쇼핑몰, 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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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스 더블유 에이 티 엠 오 디 이 엘 점 씨오 점 케이알 모르시면 그 옆에 상세 내용에 항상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그 저희 스와트 모델, 그러니까 스와트모형, 스와트모형 그 쇼핑몰, 인터넷 쇼핑몰에 접속하셔가지고 가격 확인하시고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살펴본 옵션은 바로 그 laylax의 에이치케이 marui 차세대 전동호 에이치케이 사일육 D Tritium Front Sight, 예, 자체 발광 제품, 예, 요거에 대해서 리뷰를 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격, 그 다음에 문의사항 이런 것들 가능한 한 댓글보다는 저희 쇼핑몰 쪽을 좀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앞으로도 계속 좋은 옵션들, 그 다음에 좋은 제품들 가지고 리뷰, 예, 상세하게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이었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